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이안이 티비의 이안이 여원이에요.
이안이
자, 저희는 오늘 이렇게 포카 포장을 해볼 건데요.
해볼 건데요.
네, 포카 포장을 줄여서 포, 포, 근데 저희가 포카 포, 포장지가 없어요. 그래서 각자 아무거나에 넣어줄 거예요.
자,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잘 가.
맞아요.
반팔 입고 있어요.
영상을 찍, 예전에 저저번주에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올렸어요.
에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오해해주세요.
이해해주세요.
이해해주세요. 자, 한번 손소독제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소리.
뭐, 물? 나는 원래 소맥 할 때 맥주를 좀 넣어.
아, 이거 소리도 해야 돼. 소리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자, 일단 열어볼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배불러.
음, 자, 해볼게요.
야, 니네 여기 물 가져가.
일단 섞어주시고.
아직 뜨거워서 좀 얘는 나중에 줘도 될 것 같아.
나 나왔어?
이렇게.
물이야.
뜨거워서 좀 나중에
물이야.
자, 한 번은, 자, 다른 손소독제를 해볼게요.
혹시 김 필요하면
이것도 모르면 안 되지?
이제 김에 먹을래?
어, 물이야.
에이에스엠알.
아,
자, 한번 다시 뿌려볼게요. 언니부터.
옛날에는 이거였는데 이제는 그래요.
맞아요. 언니 해봐. 언니부터. 제가 할게요. 자, 저도 손에다가 이건 포차코예요.
괜찮아.
포차코 동대문에서 샀어요.
테라 하나만 더 줘.
어디 적었던데요?
아, 알았어.
잠깐만. 자, 한번 이렇게 때려줘야 돼요. 근데 이거 뭔가 물이 찐득찐득하다.
포포를 하려면은 포카랑 도무송이랑 다른 게 많은 게 워낙 필요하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오늘은 덤도 준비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제가 우리가 하나 더 추가할 겁니다.
나, 나는 근데 여기를 엄청
랜덤으로 덤을 뽑을 겁니다.
네, 두 개요.
열두 개, 열두 개의 랜덤 중에서 세 개만 뽑을 겁니다.
그냥 갈비, 닭갈비집을 보고 여기 나온 줄 알아. 그게 엄청 크잖아.
맞아요, 맞아요. 언니 스티커 내 거 빌려.
우리 둘이
자, 한번 해볼게요.
애들이 좀 먹게 하려고.
Let's go, see.
저거
한번 재료를 설명해 드릴게요.
게요.
자, 첫 번째 제, 제 재료, 제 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같이 쓸 거예요. 자, 첫 번째 스티커.
요즘에 싼 게 없어서 나가면 다 그냥.
자, 종류별로의 스티커.
얘네 좀 이따 줘도 될 것 같아.
어쨌든 스티커입니다.
있나 본데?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서른여섯 개입니다.
다
두 번째는 포카입니다. 이건 서른다섯 장. 오, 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이제 여원 언니, 아니, 저는 그리고 덤도 있어요.
얘는 어차피, 얘는 안 먹으면 어차피 이제 갈비탕에 말아주면 되니까.
자, 이제 언니 차례.
저는요, 일단은 고무송이 굉장히 많습니다.
얘 배고프면 말아야 돼.
이 고무송들이랑 포카 이거 하나, 이거, 여기, 다음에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요?
여기, 여기입니다. 그리고요,
여기, 여기.
이렇게 슬리브랑 선물로도 빠질 수 없어요.
너 고기 못 먹을래?
그리고 언니에게는 덤도 있습니다.
고기 안 먹어?
덤. 자, 언니 이거 정리 좀 하자.
갈비탕 해줄까?
잠시만요.
갈비탕에? 갈비탕.
잠시만요. 물 말아 먹을래?
어, 여기다 물 말아 먹어.
아, 얘는데.
먹어봐, 이거 맛있어.
잠시만요. 자, 이제 한번 포장을 해볼게요. 자, 처음에 이거는 저희가 상대방의 거래를 할 거기 때문에 말라 거래판이 안 돼서.
네. 이거 안 돼.
자, 교환을 할 거예요.
거래를
자, 일단은 저희가 원하는 포카를 골라주시면 돼요.
골라볼게요. 골라볼게요. 제가 더 중요해요.
자,
저는요,
어, 일단 처음에 저희가 좋아하는 아이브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서, 원영, 그 다음에 안댕댕, 안유진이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안댕댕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좋아. 이거, 아우, 구워주세요.
원래는 안유진.
구워주세요.
그 다음에 뉴진스 중에 좋아하는 사람을 말해볼게요.
너 좀 이따 먹으라.
뉴진스는 제가 헤이를 좋아해요. 헤이.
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언니, 뉴진스 말고 다른 거 뭐 있어?
네.
르세라핌을 좋아하는 사람 말해볼게요. 제가 먼저 말해볼게요. 저는 채원이요.
저도 채원이, 채원, 저희 오빠도 채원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한번 골라볼게요. 이제 저는 아이브밖에 없어요.
저는요, 아이브, 뉴진스, 르세라핌, 최아이. 어, 제가 안 아끼는 거는요, 장원영도 안 아끼고 리즈도 안 아껴요. 가을도 굉장히 싫어요.
이게 왕갑이야. 그냥 그냥
가을이 굉장히 싫어요.
어? 정했어요. 카드 하나. 세 개 어때?
싫어하는 게 그래.
세 개 어때, 세 개?
점도 세 개, 카드도 세 개, 스티커는, 스티커는 하나지만 점에서 더 뽑을 수 있어요.
금발원형.
유니버도 맛있는 거 있잖아.
있잖아, 이거 금발 원형이요. 저 안 아끼는 게요. 이거예요. 바로, 바로
일단 언니가 좋아하는 거.
나 유니버 해냉하고
원형을 한 개 골라볼게요.
내가 코다리 이런 해냉면 내가 진짜 좋아해.
이 원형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그래?
저 원형 골랐어요.
뭔가
원형.
세 개 골라야 돼.
아!
네.
네, 네 장으로 하네.
입에 맞춰줘, 지네?
야. 알겠어.
입에 맞춰줘?
난 하나 더 있지롱.
상대방이 보지 않게 돌려주세요.
야, 이거.
잠시만요. 자, 이번엔 스티커를 골라볼게요. 저는 스티커는 한 장이에요. 언니는 스티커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어디요?
이쪽에 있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아, 한번 저도 골라볼게요.
세 장을 골랐고요.
저는 좀 일 번으로 된 게 많아요. 스티커도 세 개 골, 아니, 스티커는 두 개 고를게요. 알겠죠, 여러분?
검도 꾸준히 챙겨줄 건데,
덤은, 덤은 그냥 다섯 개로 할까요?
검 다섯 개
덤은 다섯 개.
왜 없어? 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아이도 아니어도 돼요, 스티커가. 저는 큐티체온 하나.
원하라고.
아니, 골라야죠. 자, 저는 이번엔 덤 다섯 개를 뽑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자, 마지막에 다 오픈해볼게요.
유니버도 가기 시간이 유니버도 가려면 하루 좀 하루 좀 가야 되는데.
스티커가 그 대신요.
우리가 근데
어, 제가 있잖아요.
우리가 근데
덤 다섯 개를 뽑았어요. 그럼 한꺼번에 한번 봐볼게요.
이게 뭐야?
자, 첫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 안유진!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뭐 이,
스티커는 아니지만 그냥
안녕하세요, 안유진 정말요.
실질적으로 첫날 마지막 날 빼면 이틀 노는 거니까.
안유리.
그냥 시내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고 노는 거예요.
자, 이겁니다. 언니가 못 본.
이거 드릴게요. 말랑가우 리즈거.
부산에 근처에 택시 타고 오사카성 한번 가보면 돼.
자, 그럼 다시 잡고서 다른 거.
가까워. 오사카성 택시 타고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나와.
자, 여기. 자, 두구두구두구.
어.
제가 먼저 뽑을게요.
거기도 한번 가고 뭐 사진 찍고, 어.
해물 파는 시장도 있고.
저도
어. 그러면 이제 한, 어차피 오사카성 갔다 오면 밤낮에 가는 거야.
언니 눈 감아. 눈 감으세요. 자,
오사카성이
됐습니다.
이걸 저도 한번 뽑아볼게요.
이거입니다, 어쨌든.
세 개. 눈 감으세요.
그냥 가는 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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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본다, 와, 찰칵찰칵 가자.
어, 못 나올까요?
뭐, 그렇게만,
두구.
야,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하면 주변에 그냥 그 첨성대 주변
오, 다 들렸는데?
아니에요. 유진은 절대 안 줍니다.
어?
저는 유진을 굉장히 좋아해서 유진을 안
뭐라고? 아, 그냥 먹어. 아,
살려줘!
잘라달라고.
끊으세요. 아니, 일단은 그렇게 한꺼번에 해야죠.
근데, 그거랑 근처에 막 쇼핑몰 이런 게 있더라고.
우.
나는 일본 무조건
자, 덤, 네 번, 아니, 덤, 세 번째.
어디?
두구두구.
아니, 편의점은 다, 이제
스는
저도
저녁에 한 잔 할 때
스티커예요.
가면 될 것 같아.
뽑았어요.
아니, 도시락이
뭐라고? 잘랐잖아요. 먹어봐.
네, 덤을 뽑았으니까요. 덤을 한번 봐볼게요. 무슨 정말 여긴 없고.
몇 개 짜봐야지.
동네 돌아다니고 오사카성 갔다가 그, 어, 먹,
자, 네
보통 오사카가 원래
먹으러 간 거야.
번째 덤.
식구라고 많이 가.
그러니까 먹으러 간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명동이랑 쳐.
두구두구두구두구.
명동 지하철에 내렸어. 이쪽 편은 다 쇼핑몰이야. 반대편은 다 먹는 데야.
그 먹으러 간 거야.
그러니까 쇼핑도 하고 먹고 계속.
제가 없는 걸 써가지고요.
근데 우리가 내가 얘기했잖아.
다른 걸로 가요.
첫째 날 저녁에 내려서 차 타고 숙소 오면 내가 봤을 때 일곱 시 반, 여덟 시 사이야.
네. 그럼 또 뽑으세요. 뭔데요?
집 내려놓으면.
첫날, 아니,
자기가
어,
도착하고 짐 올리고 나면은 이제 그거 있잖아.
내가 주고 싶은 걸 주는
우와, 난
이거
거예요.
그런 거 안 적었는데 좋겠다.
한번 구경하고,
어, 거기, 뭐야.
내가 주고 싶은 걸 주는 거예요.
거기 한 번만 가면 돼.
자, 마지막.
글- 글로포리상, 글로포리상.
마지막 이렇게
보고, 바로 이제 근처에서 뭐 먹으러, 평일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 그래도 그날 봐야 돼. 보고, 뭐, 뭐 먹으러 가.
Either way,
뭐, 근데 나 그날은 웬만하면 먹을 거면 뭐,
either way.
덤 그냥 일곱 개 뽑.
야끼니쿠 뭐 고기 뭐, 소고기 이런 거 먹는 게 낫잖아, 그날.
덤?
와규 한번 먹으러 가고.
그러니까, 와규는 이제 그날 가서 먹으러 가서 그냥 그래서 가격 보고, 하나 근데 그냥 검색해놓고 가자.
덤 일곱 개 뽑을까요? 덤 일곱 개 뽑죠. Either way. 저희 세 개 뽑았어요.
첫날, 첫날에 이제 육개장에 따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애들.
네 개만 더 뽑을게요.
애들 여기 못, 못 보고 한 잔, 한 잔, 그래서 먹고, 한 잔 때리고,
한 개, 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따가.
어, 새벽까지 해.
우리, 우리나라가 일본을
저 열어볼게요.
그, 그, 손 들고 있는 걔네들
따라한 건데 뭐. 어.
자, 전 두 개, 두 개만 더 뽑으면 됩니다.
주변에
그래서 저기 돈키 도토 저기 뭐야 돈키호테가 이샷이야.
그 한국 애들도 엄청 많아.
그래서 도톤보리 도톤보리가
그런데 아니, 두 개만 갖고 다른 거는 다시
왜?
중심인데 돈키호테가 두 개가 있어.
만들기로 했잖아. 언니가 아끼는 거 많다고 해서 아까.
도톤보리 중심에 그 골목골장 있지.
아니야.
여기에 있는 돈키호테가 있고 건너편에 하나 더 생겼어.
나도? 어. 열어볼게요.
근데 건너편으로 가야 돼. 왜냐면 건너편은 더 크고 사람이 별로 없어.
잠깐만.
우리도 처음에 글로 가서 사람 너무 많은 거야. 쇼핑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아, 오, 오사카에 그것도 있네.
아이브 좋아하는 멤버 다섯 개.
그, 오타쿠 성지 그런 거.
아이브 좋아하는 멤버 무엇입니까?
음, 형이랑 나랑 두 개 딱
그거 듣고
하나만 고르세요.
아직 보여야
이서.
거기,
성인이지 넌 봐야지.
이서요? 이서 드릴게요.
거기 가는 게 진짜 많아.
아,
저는 이제 하나만 더 뽑으면 됩니다.
아니,
정말.
첫날은 첫날에 글로벌장 보고 다리 한번 보고
자, 마지막 뽑기.
선호하는 불가능해.
먹으면서 맥주 한잔 술 한잔 먹고 그날 그냥 밤에 어차피 늦게 올 거니까 그날 밤에 그냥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거 뽑을게요. 뉴진스 자기가 좋아하는 멤버 두 명.
어, 채원.
밥 먹고 술 먹고 돈키호테 그냥 그냥 가자.
아니, 뉴진스.
아,
나는 그냥
<laughs> 두 명.
저 몰라요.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아무거나 해주세요.
그러고 구경하고 생각해
알겠어요.
뉴진스를 제가 안 보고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거기
있어요.
제가 다니엘 드릴게요.
계산하는 데서 시간 겁나 걸려.
근데 우리가 가면은
다
아무 싸가지고.
밥 먹고 이러면 열 시, 열한 시 넘을 거야.
펴놓을까요?
그리고 그러니까 좀 자정에 되면 사람이 별로 없어.
나 이거 모르겠어. 언니, 나, 나 개, 가을가 뭐가? 가을?
어차피 성당은 우리가 늦게 가니까 어
나 가을 싫어해.
아, 계속 이거만 뽑혀.
아니, 나는 솔직히 그, 일본을
자,
낮에 가면 사람이 너무 많아.
가을 한 개 포함되는 거지.
간다면은, 어, 일본을 간다면은 그게 그런 데 갈 거야.
빼놔. 뭘? 따로.
한국으로 치면은,
자, 저 다 뽑았습니다. 자, 포카가 몇 개인지 한번
아니, 부산
몇 개 있어야 돼.
세볼게요.
힐리에, 그,
테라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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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마지막.
전주 이런 데.
아니 아니 아니. 뭐요?
난 다음에 한국으로 치면 전주 이런 데 갈 거야.
나 이더웨이 버전부터
아니지 그러지.
아니야, 후쿠오카는 한국,
얘 옛날 그거지.
더불어
아니 대포 막 이런 게 좀 약간 시골하고 그 그 그 그 옛 어.
이거는 그거 아니야? 어, 알아.
근데
자, 포카는,
진짜 사람 많이 없고
갔었는데 갔잖아.
자, 이 포카들은
너무 시골이야.
여섯 장 아니면 일곱 장이에요.
후쿠오카 가고 벳푸도 갔었잖아.
자,
그 시골에
아니
그 다음에 스티커는
난, 난 그게 너무
할 건 있어. 할 건 있는데 내가 서정이한테 그 서정이 혼자 때
다섯 장. 합쳐서 열두 장입니다.
그게 진짜 힐링이야.
합쳐서 열두 장.
목욕하고
아니, 그,
그죠?
아 그치 그게
다 합쳐? 아니, 스티커하고 스티커 다 합쳐.
일본이 일곱 개 주겠잖아? 이 위쪽으로 가면은 그,
저 이거 제일
자, 한 번 더 까.
온천 같은 거 다 있어.
아끼는 건데 원형 드릴게요.
근데 그거만의 또, 또 정취가 있어.
자기가
시골만의 그런 온천하고 막 그런 거 있는데
자, 제가 한번 이제 포장을
이더웨이.
그
해볼게요. 전
어, 맞아.
가는데
여기에다 포장할 거예요.
어, 사케 붓고,
어 가는데 막 일본 에이브이 나오는 배경도 나오고 하니까 막 생각나.
저는 아직
기모노 입고 막 이거 어, 어.
뭘 좀, 야, 모를 것 같아? 우리 아빠도 알고 너네 아빠도 알 거야. 다 알 걸.
아니요, 열두 개는 너무 많아요.
다음 주 다음 주 그랬는데 그 후쿠오카 갔잖아.
그치?
겨울에도 차 좋은 거 근데 솔직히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 거기 우리 처형이 일본에서 거의 다 십 년 넘게 살았잖아.
자, 전 포, 지퍼만 잠궈주면 포장 끝!
그 겨울에 아 제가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겨울에 잘 겨울에 잘 안 간대.
여기 앞에는 비어 있습니다. 저 한 번만 더 자,
일본이 저 그렇게 눈이 많이 오면 운전하기가 힘들어. 어, 눈이 많이 오고 막 이러니까.
자, 언제 끝나시나요?
그 뭐냐, 온천이
저요? 아직 안 됐어요.
저 손소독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유명한 데가 다 그 강원도 쪽으로 유명해.
네.
어, 맞아.
하세요.
저 손소독제 끝났으니까 한 번 다시 해줄게요.
막 일 미터, 이 미터씩.
걔네는 일본에 갔을 때 왜 작게 잘라줘? 어?
안 먹을.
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먹으면 아빠한테 좀 마시고 뭐, 뭐, 안 먹을 거야? 몇 개만 먹고 좀 이따 먹어. 근데 갔는데
좋아.
그 슈퍼 먹을 거 아니야? 어, 한두 개 먹어?
조금 시끄러우시면은, 음, 어, 말 안 할 때만 들으시면 돼요.
걔네는 근데 고속도로가 우리나라처럼 막 잘 되진 않은 게 거의 이 차 세계는 아니야. 빨리 못 달리잖아.
근데 나는 한국 사람으로서 일본에 대해서 제일 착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인구 구십구백이라고 생각했는데
응, 맞아, 아니야.
두 배가 넘더라고.
두 개 더 넘어. 내가 그런 거 좋아하거든. 막 나라, 나라 지도랑 이런 거랑
한국이 오천만인데 거기가
전 여기 앞만 좀 조금
인구 이런 거랑 막 이래서 얘네들
일본이 한국의 인구수 두 배가 넘어.
닦을게요.
나 저, 거의 다 알아. 일억 삼천이야.
내가 음,
맞잖아. 내가 옛날에 그런 거 찾아보고 되게 좋아했었거든. 나무 위키로.
일억 삼천이야. 일억 오천만.
중력이나 인구로도 이길 수가 없어. 아니, 새, 소주 새로 하나, 새로 하나.
다 주는 거 아닌 거? 다 주는 거 아닌 거?
다섯 개만
알겠어.
근데 그, 형 알지? 그 일억 삼천이잖아, 지금. 걔네가 더 무서운 게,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있잖아. 어, 그때 인구가 몇 명인지 알아? 그때도 일억 명이었어.
이거 뭐 하고 싶었던 거 있었는데 뭐였지?
이안아,
뭐 하고 싶었던
그래서,
거기 들어가.
그, 고기, 어? 뭐 달라고 말해야지. 고기? 오, 고기? 이거 고기? 형, 이거 얘 고기 좀 좀 다 같이 주는데? 자기 고기 달래.
잘 먹는다,
그 뭐, 그래서 일본이 그러고 있었잖아. 걔는 이제 핵, 핵 막기 전에
다 됐습니다.
모든 일억 명의 국민이 절기로 일어나서 투쟁할 거라고.
다 됐습니다.
네, 한번 거래를 해볼게요.
일억 명의 자기네 인구가 모두가 하나가 돼서 미국에 투쟁을 한다고 해서 그때 이 차 세계대전.
어, 좋아. 스티커 여시면 돼요.
그때도 일억 명의 인구가
벌금 너무
어딨어?
어, 감히 가장
이거 보여줘도 되나요?
아, 여기다 줘, 주원이.
그러니까 그때도 인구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야.
아직은
언니 가져도 돼?
나 많아. 나 이거
자, 그럼 교환이 끝났으니 안녕.
왜냐면 그때 당시 우리나라 조선의 뭐 인구가 얼마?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라이크 눌러주세요.
이, 망한 뭐 가서 이천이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
그럼 안녕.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할게요.
일,
안녕.
일 수가 없지.